이제 애들 픽업 안 다녀도 된다면서요?
저 졸업했습니다. 이제 막내까지 대학 갔습니다. 그리고 우등 졸업했습니다. 큰애, 둘째, 셋 다 서울대 합격을 했습니다. 딸 둘은 서울대 경영학과 합격을 했고요. 우리 막내는 전기정보 합격을 했습니다. 이제 저 정말 대치동을 졸업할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. 이제 픽업 때문에 <laughs> 저녁에 시간 안 내도 너무 좋고요. 일단 돈이 안 들어서 좋습니다.
고마운 사람이 따로 있다면서요?
제가 애 새 키우고 정말 힘들었을 때 저에게 한 줄기 빛처럼 다가온 박혜란 교수님. 안녕하세요. 박혜란 교수님. 저는 양소영 변호사라고 합니다. 교수님이 혹시 저를 아실지 <laughs> 모르실지 모르겠는데, 제가 방송을 좀 하는데도 어떻게 이적 씨하고는 한 번도 방송할 기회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우리 교수님께 감사한 마음을 늘 갖고 아이들을 키우고 있었는데, 오늘 드디어 교수님에게 정식으로 영상 편지를 좀 띄울 수 있을 것 같아서 용기를 내봤습니다. 교수님 책을 제가 다시 한번 샀어요. 옛날 책이 없어졌더라고요. 제가 2006년에 애 셋을 낳고 또 일하는 엄마잖아요. 그래서 이 애들을 어떻게 키워야 될지 정말 그 끊임없는 불안감에 휩싸여 있을 때, 공포에 쌓여 있을 때 제가 여기저기 책을 많이 사서 읽어보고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키우나 하고 막 이렇게 정말 헤매고 있었을 때 한 줄기 빛처럼 만났던 교수님의 책이 믿는 만큼 자라는 아이들, 이 책을 보고 제가 엄청난 위안을 얻고 또 용기를 얻었던 것 같습니다.
그 일하는 엄마들한테 늘 제가 드리는 말씀은, 여러분이 이렇게 열심히 자기 인생을 살아가는 그 모습 자체가 애들한테 너무 큰 선물이라고 생각을 하라고, 자부심을 가지라고 그래요. 일하고 아이 키우면서 힘들어도 그거 같이 하는 게 행복한 사람은 그렇게 하는 거고, 나는 도저히 결혼하고서는 내 일을 할 수 없어 하면은 비혼이 되는 거고, 그렇다고 비혼이 불행한 거예요? 아니거든요. 어떻게 그게 정답이 있어요? 정답 없어. 인생에는 정답이 없어.
당시에 사실은 워킹맘이라고 하면 저 아이들 키울 때만 해도요, 전업주부이신 엄마들은 워킹맘 아이들하고는 놀지도 말아라는 얘기를 들을 때 제가 애를 키웠거든요.
그리고 우리 아이들은 늘 이렇게 주위의 시선이 불쌍한 아이, 엄마 손에 못 크는 아이라는 시선이 굉장히 많았던 시절이었어요. 그때 제가 애 셋을 키우는 과정에서 발견했어요. 그리고 제가 요번에 이제 막내까지 서울대를 가서 세 명이 다 서울대를 갔습니다. 교수님처럼. 그래서 다시 교수님 책을 읽어보니까 지금도 내가 그때 왜 교수님의 책을 읽으면서 위안을 받고 용기를 얻고 희망을 발견했는지 또 이해가 되더라고요. 그래서 교수님께 정말 감사드린다는 말씀, 그리고 최근에도 여러 책들 많이 내셔서 다시 또 읽어봤어요. 여전히 그대로 철학이 녹아있는 좋은 내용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주변에 후배들에게 많이 추천을 해야 되겠다 생각을 했습니다. 이 책 너무 도움을 많이 받았고요. 앞으로 이런 좋은 말씀 강의하시면서 양소영 변호사라는 사람이 있던데 내 책 읽고 그대로 해서 <laughs> 거기도 서울대 보냈다더라. 약간 검증 케이스로 <laughs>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교수님 책 읽고 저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고요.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이런 지침서가 되면 좋겠다 생각입니다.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. 언젠가 개인적으로 한번 만나 뵙고 제가 맛있는 거 사드릴 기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